자, 기말고사 대비해서 역학적 시스템에서 운동량과 충격량 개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물체의 일단 운동량하고 충격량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정의를 먼저 써보면 운동량이라는 개념과 충격량이라는 개념을 배우게 될 건데, 자, 운동량이라는 건요, 그러니까 공식으로 우리가 물리 공부를 할 때는 어떤 공식이 유도가 되면서 그 공식의 뜻이 뭔지, 그러니까 요거의 뜻이 뭔지 완벽히 이해하는 게 요런 스타일로 이제 뭐 학교에서 문제가 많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항상 공부할 때 공식에 어떤 뜻을 내포하고 있는지를 잘 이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과학 공부를 할 때는요. 그럼 운동량이 지금 여기서는 P라고 정의하죠, 그죠? 운동량은 P로 나타낼 수 있고, 그거는 공식으로 나타냈을 때 M 곱하기 V의 값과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 단위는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러면 결국에는 운동량이라는 거는 어떤 질량을 가진 물체가, 이게 질량이죠, 그죠? 어떤 질량을 가진 물체가 어떤 속력으로 움직이고 있느냐, 그게 바로 운동량이라는 거지. 얼마만큼의 힘을 갖, 어떤 얼마만큼의 운동량을 갖고 있냐는, 다시 한번 얘기하면 어떤 질량을 가진 물체가 어떤 속력으로 움직이고 있느냐, 그걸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그러면 간단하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그 다음은 충격량 같은 경우는 충격량 공식은 이제 I로 쓰는데, I는 힘 곱하기 시간의 변화량 이렇게 나타낼 수 있네요. 요 델타라는 표현 있죠, 그죠? 요 델타라는 표현은 변화량이라는 뜻이에요. 요 변화량. 그럼 지금 t 앞에 이 델타 t라고 하는 거니까 얘는 시간의 변화량이겠죠. 이거는 시간의 변화량. 그러면 시간의 변화량에 곱하기 힘, 요게 바로 충격량의 정의가 되겠네요. 이렇게 공식으로서 우리가 정의를 이해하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거기 위에 조그만하게 나와 있는 관성이 뭔지도 한번 볼까요? 관성은 물체가 현재 운동 상태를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성질. 이거는 이제 버스를 탔을 때, 자, 버스를 이렇게 타고 붕 가고 있어요. 뒤에서 막 연기 내뿜으면서 여기로 이렇게 쭉 가고 있어. 운동 방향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사람이 이렇게 서 있으면은 사람은 버스에 타 있는 거지만 운동 방향은 어떻게 돼요? 앞으로 진행하고 있죠. 그죠? 이렇게 쭉 가고 있다가 갑자기 엑셀을 끼익 밟았어. 이렇게 끼익 엑셀을 밟아버렸어. 그러면은 사람은 계속해서 앞으로 가고 싶어 하죠. 버스는 멈췄지만. 버스는 갑자기 급정거를 해갖고 멈추게 됐지만 사람은 앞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계속해서. 이게 바로 관성이죠. 그래서 버스가 갑자기 급정거를 했을 때 사람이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쏠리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죠. 막 앞으로 넘어지고 머리 박고 그런 현상이 발생하죠. 그죠? 이런 걸 우리가 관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관성은 그냥 개념만 알아두시면 되고 뭐 공식이나 그런 게 없어요. 관성은 그래서 뭐만 알아두면 되냐면 질량이 클수록 크다. 당연히 무거운 사람. 그래서 여기 스모 선수가 타 있다고 해보자. 스모 선수가 이렇게 타 있다고 해보고 여기 아주 빼빼 마른 여학생이 탔다고 해보자. 빼빼 마른 여학생이 탔는데 동시에 버스를 타고 가는데 갑자기 급정거를 했어. 당연히 스모 선수가 응? 앞으로 넘어가려는 힘이 더 크겠죠. 응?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이거는 우리가 실생활에서 금방 예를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이해가 쉬울 거예요. 그 다음 관성법칙은 물체에 힘이 작용하지 않으면 정지한 물체는 계속 정지하려고 하고 운동하는 물체는 계속 등속 직선 운동을 한다. 그럼 요거에 대한 예를 하나 들어보면 아이스링크가 있다고 해보자. 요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아이스링크가 있다고 해봅시다. 거기서 내가 스케이트를 탔어. 스케이트를 타고 이렇게 막 이 얼음 위를 올라갔어. 스케이트를 타고. 그래서 내가 한번 출발을 했어. 그러면 여기 만약에 마찰력이 없다고 해봅시다. 이 빙판에 마찰력이 없다고 해보자. 그럼 얘를 움직임을 통제할 만한 수단이 없는 거죠. 마찰력이 없다는 얘기는. 그럼 얘가 한번 앞으로 나아가면 계속 어떻게 되는 거야? 계속 등속 직선 운동을 하는 거예요. 가속력이 없다면은. 계속해서 등속 직선 운동을 한다. 멈추지 않겠죠. 이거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멈추지 않고 계속 직진하는 겁니다. 이게 관성이라는 거의 뜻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관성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운동량과 충격량에 대해서 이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교재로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자, 운동량은 솔직히 뭐 이거는 그렇게 큰 게 아니고요. 여기 써져 있는 거는 이거야. 그냥 P는 MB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여기 테이블에다가 공 두 개를 놨어. 하나는 요만한 질량 M을 가진 물체고 하나는 요따만하게 큰 질량 large M을 가진 물체예요. 그럼 당연히 large M이 small m보다 질량이 크다고 해보자. 그러면 같은 속력으로 움직인다고 할 때 두 물체의 운동량은 누가 더 크겠니? 당연히 질량이 큰 쪽이 크겠죠. 왜? 비례하기 때문에. 질량이 증가하면 운동량도 증가하는 관계를 갖고 있죠. 이거는 그냥 수학 문제인 겁니다. 비례 반비례를 물어보는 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충격량 문제를 보게 되면은 충격량, 뭐 힘 시간 그래프 여러 개가 있죠. 첫 번째, 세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볼 건데, 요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래서 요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 얘는 지금 FT 그래프예요. 세로축은 F, 가로축은 T. 여기도 세로축은 F, 가로축은 T. 여기도 세로축은 F, 가로축은 T. 이렇게 나와 있는데, FT 그래프가 힘이 일정하게 되면은 당연히 힘이 일정하니까 여기 Y 값이 똑같은 값이 나오겠죠. 얘는 그러면 힘이 일정할 때, 그럼 힘이 일정하면 이 충격량 공식은 I는 F 곱하기 시간의 변화량이었잖아. 그럼 요만큼이 시간의 변화량이 되겠죠. 여기 T가 0이었는데 요만큼 T가 뭐 10으로 증가를 했다. 그럼 요만큼이 바로 델타 T가 되는 거예요. 시간의 변화량. 그럼 여기서 충격량은 그냥 요 직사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겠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만약에 힘이 일정하게 증가한다고 해보자. 이렇게 일정하게 증가한다고 해보면 얘도 마찬가지예요. 어차피 t는 여기서 0에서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t가 증가를 한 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요 넓이가 여기가 델타 t고 여기가 f이기 때문에 요 넓이가 바로 충격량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힘의 크기가 일정하지 않을 때도 요런 곡선이 나오더라도 우리는 충격량을 구하고 싶으면 이 넓이를 구하면 된다 이거죠. 그래서 FT 그래프가 나오면 무조건 그냥 거기에 해당하는 넓이가 충격량이다. 예, 여기 이 넓이가 I다. 여기도 I다. 여기도 I다. 이렇게 알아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운동량과 충격량 사이의 관계를 한번 볼 건데, 운동량과 충격량 사이의 관계는요, 얘도 쉽게 증명이 가능합니다. 몇 번 끄적여 보다 보면은 쉽게 이해가 될 거예요. 얘 같은 경우는 F는 FT, F 곱하기 델타 T가 우리가 충격량을 의미하죠. F 곱하기 델타 T. 얘가 충격량을 의미하는데 이거는 사실 우리가 이 F를 뭐로 바꿔 쓸 수 있을까? F를 뭐로 바꿔 쓸 수 있냐면 여기서는 F 곱하기 S, 이게 뭐죠? F 곱하기 S, 이게 앞단원에서 했는데 이게 바로 1이란 말이지. 그죠? 그럼 이동거리 곱하기 힘이 바로 1이니까 여기 지금 미지수를 좀 바꿔서 여기다 쓴 거예요. 뭐라고 돼 있냐면 MW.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다. 그래서 질량 변화 곱하기 W와 동일하다. 그럼 이거는 어떤 식이랑 같이 쓸 수 있냐면 MV 빼기 MV0. 이게 뭐예요? 운동량의 변화량이 되는 겁니다. 운동량의 변화량. 그러면 요 가운데 있는 이거는 사실 알 필요가 없어요. 이거보다 훨씬 중요한 게 이게 지금 충격량이지 얘들아. 이게 지금 충격량인데 충격량이 뭐랑 같다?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다. 이렇게 알아들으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나중 운동량 빼기 처음 운동량으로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얘는 나중 운동량 빼기 처음 운동량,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 나와 있는 예를 한번 보게 되면은 작용하는 힘의 크기가 클수록 운동량의 변화량이 크다. 작용하는 힘의 크기가 크면 봐봐. 지금 F 곱하기 델타 T, 요게 운동량의 변화량이라 그랬죠? 요 식 자체가 그냥 운동량의 변화량인 거야. 이렇게. 그지? 그럼 만약에 내가 이 F가 커졌어. 힘이 커졌어. 그러면 당연히 요 운동량의 변화량도 같이 커져야겠죠. 비례 관계니까. 좌변이 커지면 당연히 우변도 커져야 되는 게 인지상정이지, 그지? 그러면 힘이 커지면 운동량의 변화량도 커진다. 요거의 실생활 예가 뭐냐면 바로 내가 축구공이 있는데 이빠이 세게 찼어. 축구화로 빵 찼어. 그러면 당연히 힘이 큰 거겠죠, 그죠? 그럼 힘이 크면 어떻게 된다? 처음 속력은 0이었어요, 요 녀석이. 근데 나중 속력이 굉장히 빨라지는 겁니다. 그래야 바로 나중 운동량에서 처음 운동량을 뺐을 때의 값이 커지게 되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두 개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 자, 여기 여학생이라면 조금 그러니까 여기 한 10세 청소년이 지금 축구공을 차고 있어요, 얘는. 근데 요거는 축구선수, 뭐 손흥민이라고 해볼까? 손흥민이 축구공을 차네. 자, 둘 다 V0는 0이야. 왜? 처음에는 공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V0는 처음 속력이잖아요.
근데 얘는 당연히 손흥민이 이 F가 더 크겠죠? 이걸 축구공을 차는 힘이 훨씬 클 거야. 그 다음에 얘는 F가 좀 더 얘보다는 약하겠죠. 손흥민보다는. 그러니까 전체적인 이 크기가 이 F 곱하기 델타 T가 이 손흥민이 훨씬 더 큰 겁니다. 그럼 운동량의 변화량은 누가 더 커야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흥민이 더 커야 되는 거죠. 힘도 손흥민이 크기 때문에 운동량의 변화량도 손흥민이 크다. 그러면 나중에 나중속력인 V 값이 손흥민이 훨씬 더 크겠죠. 50m/s라고 하면 이 녀석의 나중속력은 한 20m/s이 되겠네요. 그죠? 훨씬 더 빠르겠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이렇게 운동량과 충격량의 관계는 충격량 이꼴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다. 이렇게 알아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물체가 충돌할 때 받는 힘을 볼까요? 물체가 충돌할 때 받는 힘이라는 거는 거기 써져 있는 대로 공식을 한번 음미해 보면 어떻게 되죠? 힘이라는 거는, 자, 이거는 어떤 공식을 변형한 거냐면 우리가 I가 충격량이 F 곱하기 델타 T니까 F를 바꿔 쓰면 시간의 변화량 분의 I, 충격량으로 나타낼 수 있죠. 그 얘기는 우리가 이 충격량이 똑같다고 했을 때, 요 I 충격량이 똑같다고 했을 때, 자, 그럼 충격량이 같으면 힘의 크기를 줄이기 위한 수법이 뭐가 있을까요? 이 분자가 같을 때, 분자가 동일하면 전체 크기, 이 식의 값, 이 식의 값이 작아지기 위해서는 당연히 분모가 커져야겠죠. 무슨 얘기냐면 충격량을 100이라고 한번 해볼까? 그러면 이 F라는 거는 델타 T분의 100이 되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럼 충격량이 똑같을 때는 이 델타 T, 시간의 변화량이 10초일 때는 10분의 100이니까 힘의 크기가 10N이 되는 거고요. 근데 반대로 이빠이 이 시간을 늘려서 100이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100분의 100이 되는 거니까 힘이 1N밖에 안 되죠. 즉, 이 시간이 늘어나면 늘어질수록 이 F의 값은 작아진다. 얘네 둘이는 반비례 관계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이렇게 권투 선수들이 주먹을 맞을 때 어떻게 하는 경향이 있죠? 내가 이렇게 주먹으로 이 권투 선수의 얼굴을 때렸어. 그러면 권투 선수가 그냥 이걸 닫고만 있으면은 안 돼. 어떻게 하냐면 항상 이렇게 주먹을 흘려 보냅니다. 어떻게 흘려 보내냐? 얼굴을 오른쪽으로 쭉 돌리면서, 이렇게 얼굴이 오른쪽으로 쭉 돌리면서 이 주먹이랑 닿는 시간을, 이 T값을 늘리는 거예요.
되게 과학적이죠, 그죠? 그래서 이 주먹이 닿는 시간을 오래 하게 되면 그만큼 힘의 크기가 줄어들기 때문에 내가 느끼는 힘의 크기가 되게 작아지죠. 이 시간이 늘어남으로써 F값이 작아진다. 이걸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마찬가지 예로, 비슷한 예로 또 뭐가 있냐면 에어백. 자, 차량을 탔는데 에어백이 이렇게 있어갖고 이렇게 운전을 하고 가고 있어. 근데 빵! 에어백이 터지죠. 에어백은 차 사고가 났을 때 여기 나오는 풍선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원래 사람이 에어백이 없으면 어때? 그냥 그대로 핸들에 머리를 박겠지, 그지? 이렇게 그대로. 그럼 T가 어때? 짧은 거잖아. 바로 핸들에 머리를 박는 거니까 T값이 작아요. 그럼 당연히 뭐가 올라가? F값이 상승하죠. 반대로 에어백이 있으면은 이 쿠션 때문에, 이 공기 풍선 때문에 핸들에 닿는 시간이 늘어집니다. 즉 T값이 되게 늘어나요. 그러니까 당연히 F는 줄어들겠죠. 이게 바로 충격량에 대한 시간에 대한 이론이 되는 겁니다. 충돌 시 작용하는 힘과 시간의 관계, 이렇게 알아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요 나머지는 그냥 다 이해를 하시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은 뭐 할 거냐면 이제 개념 확인 문제를 같이 풀어보면서 이해를 좀 더 해보겠습니다. 자, 정지한 물체는 계속 정지하려는 뭐가 있다? 바로 관성이 있죠. 그죠? 정지하려는 관성이 있다. 그 관성은 물체의 뭐가 클수록? 질량이 클수록 크다. 아까 다 설명을 한 내용이죠. 이렇게 알아들으시면 되고, 외부에서 힘이 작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운동하는 물체는 계속 어떤 운동을 한다? 운동하는 물체는, 그러니까 외부에서 힘이 작용하지 않는다는 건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이렇게 빙판이 이렇게 반짝반짝한 빙판에 있는데 한번 이렇게 스케이트보드, 응? 김연아 선수처럼 이렇게, 이걸 뭐라 그러지? 까먹었는데, 여튼 이 스케이트보드를 신고 이 빙판 위에 올라가서 한번 앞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 다음부터는 힘을 작용하지 않을 거야. 그냥 가만히 서 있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마찰력이 없다면은, 마찰력이 없는 상태라고 하면은 얘를 방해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죠. 이게 바로 외부에서 힘이 작용하지 않는다는 거거든. 그럼 외부에서 지금 방해하는 힘이 전혀 없기 때문에 한번 운동하기 시작한 요런 물체는 계속해서 어떤 운동을 한다? 등속 직선 운동을 한다. 등속 직선 운동을 한다. 이렇게 알아들으시면 되는 거예요. 등속이란 얘기는 속력의 변화가 없다는 얘기예요. 한번 처음에 내가 10m/s로 움직였다면 우주 끝까지, 얘가 이 사람이 지쳐서 쓰러질 때까지 10m/s로 움직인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 다음 251번을 보시면은 운동하는 물체의 운동량의 크기는 물체의 뭐와 운동량은 P는 MB니까 물체의 질량과 그 다음에는 속력의 크기에 비례하겠죠. 얘가 질량이고 얘가 속력이니까. 그 다음 가부터 다 중에서 운동량의 크기가 가장 큰 것과 가장 작은 것을 고르시오. 자, 운동량이라는 거는 MB니까 자, 얘는 162. 이건 다 계산하라는 문제네요. 그죠? 계산하라는 문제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 당연히 정박해 있는 15,000짜리 배는 운동량이 제로겠죠. 속력이 없으니까. V가 제로기 때문에 이 다는 0이에요. 그럼 제일 작겠죠. 그 다음에 가와 나를 이제 비교하시면 되는데 20m/s로 달리는 5km. 자, 그럼 5 곱하기 20이니까 운동량은 100kg per m per sec가 되겠죠. 이건 단위를 묻는 거예요. 근데 시속 162km라는 얘기는 시속 1시간에 1hour에 162km를 가는 겁니다. 그럼 얘는요, 미터 per sec로 얘를 바꿔줘야 되거든. 그러면 킬로미터라는 거를 미터로 바꾸면 어떻게 되지? 162 000 미터가 되겠죠. 1km에 1km가 1000m니까. 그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1km가 1000m니까 이렇게 만들 수 있고 1hour, 1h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1시간, 1시간은 60분이죠. 그럼 60분은 몇 초야? 60분은 60 곱하기 60초죠. 그러니까 3600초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래서 얘는 3600초니까 1초에 몇 미터 가는지 알려면 이 12만 6천을 3600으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그럼 대략 어느 정도냐면 5개 들어간다고 해볼까? 5개는 안 들어가겠다. 3개, 아 4개. 4개 들어가게 되면은 4, 0, 0, 6, 4, 24, 3, 4, 12. 그러면 계산하면 0, 0, 8, 5, 1. 그럼 여기에 이제 5개가 들어가네요. 그래서 18,000이 되고 45m/s가 되는 거겠네. 45m/s. 자, 여기다가 얼마를 곱하는 거냐면 여기다가 1000g. 1000g은 몇 킬로야? 얘는 1kg죠. 1000g이 1kg입니다. 그럼 여기다 1kg를 곱하는 거니까 얘는 45kg kg 미터 per sec. 그럼 누가 더 큰 거야? 얘는 100이었고 얘는 45니까 100이 훨씬 더 크죠. 그러니까 나가 1바. 나가 제일 큰 거, 그 다음으로 가, 그 다음으로 가가 크고 마지막으로 다가 크겠네요. 그럼 답을 쓰면 나, 그 다음에 가, 그 다음에 다 이렇게 쓰시면 답이 되겠네. 어렵지 않죠? 그 다음 253번 물체의 질량이 같을 때는 운동량의 크기. 그러니까 P 똑같이 공식 쓰세요. P는 MV인데 자, 질량이 동일하대. 그럼 M 값이 동일하면 운동량의 크기는 누구의? 바로 속력에 비례하는 거 맞죠? 맞습니다. 자, 충격량이 클수록 운동량의 변화량이 크다. 자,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과 동일하다라는 걸 아까 증명해줬어요. 운동량의 변화량. 그러니까 충격량이 크면 운동량의 변화량도 크겠죠. 당연한 얘기입니다. 자, 물체가 받는 충격량이 같을 때 얘는 이제 I는 F 곱하기 델타 T, 힘 곱하기 시간의 변화량인데, 그럼 내가 이거 F로 나타내라 그랬죠. 그러면 델타 T분의 I. 그럼 이번엔 누가 같은 거예요? 이 I가 동일할 때 충돌 시간이 길어지면, 아까 얘랑 얘랑은 반비례 관계라 했죠. 그러니까 시간이 길어지면 물체가 받는 평균 힘의 크기는 작아지는 겁니다. 반비례 관계니까 틀렸죠. 그 다음 안전장치 중 에어백의 원리는 뭐를 높이는 거다? 바로 요 시간 델타 T를 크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F의 크기를 줄이는 거지. 자, 그럼 충격을 받는 시간을 길게 함으로써 운전자에게 가해지는 힘을 작게 하여 피해를 줄여준다. 요렇게 문제를 푸시면 되겠죠. 어렵지 않지, 그지? 그 다음에는 뭐 여기 있는 문제들이 있는데, 여기 있는 문제들은 스스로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어려운 유형들을 질문하시면 쌤이 카톡으로 나 저 요런 유형 안 돼요. 유형별로 문제들을 찍어서 쌤한테 보내주면은 쌤이 그 유형들로 영상을 다시 만들어 줄게. 왜냐면 자기들이 갖고 있는 교재가 다 다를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유형을 꼭 찍어서 올려줘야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는 다음 방에서는 생물 쪽을 한번 좀 올려주도록 할게요.